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있어서 연못에 물의 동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하는데 물이 동한 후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오셔서 병이 오랜 줄 아시고 크게 묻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의 이 질문에 병자가 대답하기를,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나이다. 먼저. 여기서 먼저란 말은요, 프로토스란 말인데 이 말의 뜻은 첫째의, 처음의, 최고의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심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첫 번째 하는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첫 번째 하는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그 명령을 듣고 첫 번째 할 수 있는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그래서 먼저 이 말이 프로토스, 첫째의, 처음의, 최고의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최고의 믿음을 갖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성령에 감동하시면 지체치 아니하고 가장 먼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더니 다 낫게 되밀러라. 항상 대기하고 있다가 언제 물이 동할 것인가 계속 대기하고 있다가 물이 동하는 그 순간에 가장 먼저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던지 다 고침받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최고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먼저 행하는 것이 복인 거예요. 먼저 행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인 거예요. 믿음은 먼저 행하는 사람이 쓰임을 받고 해결을 받는 거예요.
남보다 먼저 할 수 있는 사람, 남보다 먼저 뛰어드는 사람. 믿음은 먼저 하는 사람이 해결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먼저 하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본 사람은 먼저 하는 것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먼저 합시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진리를 따라서 믿음으로 먼저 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뒤처지지 말고 우리 모두는 남보다 먼저 해야 돼요. 남들이 다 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 뒤처져 하는 것이 아니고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앞장서서 나가면 모든 사람이 용기를 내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앞장서 먼저 나가기 시작하면 모든 사람이 나를 따라서 열심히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세요. 창세 이래에 사람이 한 번도 올라가 보지 않은 산봉우리를 처녀봉이라 그래요. 누군가 그 산을 가장 먼저, 그 봉우리를 가장 먼저 올라가면 그 사람의 이름이 기록이 남습니다. 누가 거기를 가장 먼저 올라갔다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사람들이 올라가지만 사람들이 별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그 산봉을 밟은 사람, 그 사람 이름을 기억하는 거예요. 스피드 경기인 육상 경기에서 같이 뛰었는데 가장 먼저 골인지점에 도착한 사람이 금메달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좋은 것은 서로 먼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좋은 것은. 믿음은 좋은 겁니다. 믿음으로 하는 일은 다 좋은 겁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은 다 좋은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먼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고 일하시는 것이고 나를 돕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보면요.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래요. 다툼이 있었다 할지라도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여러분, 화해하는 건 좋은 겁니다. 용서하는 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손을 먼저 내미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먼저 화해를 요청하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해는 좋은 겁니다. 용서도 좋은 겁니다. 화합도 좋은 겁니다. 이것이 좋은 것이면 우리는 내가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이 정말로 좋은 일이다 그렇게 여겨지면 먼저 손을 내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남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용서하면 나는 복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타인이 못할 때, 상대방이 못할 때 내가 먼저 화해하고 용서하면 나는 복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에 좋은 일은 먼저 하는 겁니다. 복받는 일도 먼저 하는 거예요. 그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먼저 화평케 하는 사람이 복이 있대요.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데요. 먼저 용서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먼저 용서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아요. 다툼과 갈등 있는 사람과 내가 먼저 화해하고 용서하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먼저 용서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을 받는 거예요. 좋은 것은 내가 먼저 하는 겁니다. 화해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용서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믿음이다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것을 믿음이다 그럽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먼저 용서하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믿음은 세상 사람들 할 수 없는 걸 하는 것을 믿음이다 그런 거예요. 우리는 내가 먼저 용서했으면 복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화해를 했으면 내가 복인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요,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누가 이렇게 말하면 사울이 다윗에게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요, 이 말씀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집요하게 쫓아다닙니다. 집요하게. 그렇게 쫓아다닐 때 다윗은 잠자는 사울 왕을 발견했어요. 얼마든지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죽이지 아니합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당장 사울 왕을 죽이자고 막 할 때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한다. 얼마든지 지금 잠자니까 죽일 수 있습니다. 근데 부하들이 막 죽이자고 하는데도 다윗은 죽이지 아니해요. 사울이 자기를 도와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나서 잠에서 깨어난 사울 왕이 이거를 알게 돼요. 자기가 잠자는 동안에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는데 다윗이 죽이지 않았다는 걸 알게 돼요. 이걸 알고 나서 말한 겁니다. 내 아들 다윗아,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을 것이다. 우리는 사람과 갈등이 있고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 내가 먼저 화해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먼저 손을 내어밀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큰 일 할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의 승리를 얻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광대하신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큰 것을 보고 크게 해야지. 마태복음 칠 장 사 절로 오 절 가면요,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의식하는 자여, 먼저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는 거예요. 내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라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나서 형제의 눈 속에는 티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남의 잘못을 막 지적하고 남의 잘못을 막 찾아내고, 찾아내고 남의 잘못을 막 고치려고 하기 전에 먼저 너 자신의 잘못을 발견하고 너 자신의 단점을 발견하고 그걸 먼저 고쳐라 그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는 고치려고 안 하고 남만 고치려고 자꾸 단점을 찾아내고 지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너의 단점을 먼저 찾아내고 먼저 고쳐라. 이것도 먼저 하기로 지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가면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내가 먼저, 형제와 서로 우애하는 것도 내가 먼저, 형제를 존경하는 것도 내가 먼저 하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먼저 하라는 거예요. 우애하는 것도 저 사람이 먼저 하기를 원하지 말고 내가 먼저 하라는 거예요. 형제를 존경하는 것도 내가 존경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먼저 하라는 겁니다. 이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사랑하지 않고 따지지 말고 내가 먼저 사랑을 해야 돼요. 저 사람이 우애를 하고 안 하고 따지지 말고 내가 먼저 우애를 해야 돼요. 그 사람이 나를 존경한다, 존경한다 이걸 따지지 말고 내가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걸 믿음의 사람이라 그런 거예요. 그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먼저라는 말이, 그죠? 첫째의 최고 그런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할 수 없을 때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거. 그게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 우리 모두는 다 최고의 믿음을 가졌으니 남들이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먼저 할 수 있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보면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우리는 어느 집에 가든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 사람이 평안하기를 빌어줘야 돼요. 평안하기를. 아, 이 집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이분 어려움 없기를 원합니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평안을 빌어주라는 거예요, 먼저. 할렐루야. 내가 먼저 남이 잘 되기를 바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 사람이 나에게 나 잘 되기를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 사람 잘 되기를 빌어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어떤 집에 가든지 그 사람 잘 되기를 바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자녀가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복받을 일을 남보다 먼저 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잘 되기 위해서라도 내가 남이 잘 되는 일을 내가 먼저 해줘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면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할 수 있대요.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 형제를 섬겨주는 것도 내가 먼저 섬겨주는 거예요. 형제를 도와준 일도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됐잖아요. 내가 먼저 그 사람을 사랑하면 그 사람 나를 사랑하게 돼 있다 그 얘기예요. 내가 먼저 섬겨주면 그 사람 나를 섬겨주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먼저 하지 않냐고 그 사람만 안 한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 일입니다. 내가 먼저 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도와주고 내가 먼저 협력하고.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가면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믿음도 주님께서 보시니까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는 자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나중됐는데 먼저 되는 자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늦게 예수를 믿었어도 먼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늦게 깨달았어도 먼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늦게 은혜를 받았어도 먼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꼭 내가 늦게 믿었다고 맨날 늦게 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늦게 믿었어도 은혜 받아서 먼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먼저 됐으면, 먼저 믿었으면, 먼저 은혜를 받았으면 모든 면에서 먼저 해서 다른 사람의 귀감이 되고 모델이 되고, 할렐루야, 그렇게 믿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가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하시리라. 우리가 기도할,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필요한 걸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거 내게 주세요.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부족합니다. 이걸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걸 믿음이라 그래요. 여러분의 입에서 내가 필요한 것, 내게 있어야 될 것, 내게 부족한 걸 기도하기 전에 먼저 무릎 꿇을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가 먼저 기도가 되면 여러분들은요, 큰 믿음을 가진 분들이에요. 먼저 기도가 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나도 구원받았지만 앞으로 무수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겁니다. 그렇기에 기도를 하실 때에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 속에는 거룩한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랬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장하셔요. 그랬으면 우리가 행한 믿음의 행위는 우리가 행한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내 삶의 최우선순위로 하나님을 바라봤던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잘 들으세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보면 사람이 먼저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늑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울 때도 악한 영들에게 얻어 터지고 문제 발생하고 삶이 뒤집어지고 어려움 당하고 난 다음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강력한 주의 권능과 능력을 소유해서 먼저 결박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도 좋은 일이라 먼저 결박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심령에 새겨서 뭐든지 먼저 할 수 있는 믿음의 권능자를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먼저 하는 사람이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할렐루야. 먼저 할 수 있는 사람이 최고의 믿음의 능력자다. 하나님, 하나님도 말씀하신 먼저 하라는 것 내가 가장 먼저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주저주저 할 때, 다른 사람들이 갈등할 때, 다른 사람들이 재고 판단하고 있을 때 내가 먼저 하겠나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시면 오늘 베데스다 연못에 가장 먼저 뛰어드는 사람같이 모든 삶의 문제, 환경 문제, 인생의 문제 다 주님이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